안녕하세요. 더 드라이브 리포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비타에 대한 모든 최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도심형 해치백의 대표 주자였던 비타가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돌아오면서 더 세련된 외관과 업그레이드된 내부, 그리고 효율적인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다시 한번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모델은 실용성과 경제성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지만 디자인 면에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충분히 살렸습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비타의 외관 디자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정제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얇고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와 더욱 넓어진 그릴 디자인으로 날렵하고 스포티한 인상을 강조하며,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함께 공기역학적 라인을 강조해 전반적인 밸런스가 잘 잡힌 모습입니다. 측면 라인은 간결하면서도 역동적인 캐릭터 라인을 유지해 젊은 소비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휠 디자인은 십오 인치부터 십칠 인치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기본 모델도 충분히 고급스러운 감각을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육 비타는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유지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구 인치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중심을 이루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편리한 연결성을 제공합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줄여주며 뒷좌석 공간은 동급 대비 넉넉한 legroom을 확보하고 있어 가족 단위 사용에도 적합합니다. 수납 공간 역시 다방면으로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고급 트림에는 패브릭 대신 인조가죽 시트와 열선 시트, 자동 에어컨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일 점 삼 리터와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신 탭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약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의 수준을 자랑합니다. 가솔린 모델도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씨브이디 변속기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은 가볍지만 안정적이며 핸들링도 민첩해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드라이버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소음 차단 기술도 강화되어 정숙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안전 사양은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기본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도 고급 트림에 적용되어 운전이 더욱 쉬워졌습니다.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를 위한 다양한 안전 기능이 마련되어 있어 신뢰감을 높입니다. 가격은 일본 내 기준으로 가솔린 기본 모델이 약 백팔십만 엔에서 시작되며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은 약 이백오십만 엔까지 올라갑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세금과 옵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한국 시장 도입 시 약 이천삼백만 원부터 이천구백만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혼다 피트, 마즈다 이, 현대 아이 이십 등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비타는 브랜드 신뢰도와 연비, 안전성을 모두 고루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다방면으로 마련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고급 트림에는 패브릭 대신 인조가죽 시트와 열선 시트, 자동 에어컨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일 점 삼 리터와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은 최신 텔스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비는 복합 기준으로 약 이십오에서 삼십 킬로미터의 수준을 자랑합니다. 가솔린 모델도 도심 주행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씨브이디 변속기가 기본으로 장착되어 부드러운 변속감을 제공합니다. 주행 감각은 가볍지만 안정적이며 핸들링도 민첩해 초보 운전자부터 숙련된 드라이버까지 모두에게 적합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소음 차단 기술도 강화되어 정숙한 실내 환경을 유지합니다. 안전 사양은 토요타 세이프티 센스 최신 버전이 기본 탑재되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자동 긴급 제동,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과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모니터도 고급 트림에 적용되어 운전이 더욱 쉬워졌습니다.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를 위한 다양한 안전 기능이 마련되어 있어 신뢰감을 높입니다. 가격은 일본 내 기준으로 가솔린 기본 모델이 약 백팔십만 엔에서 시작되며 하이브리드 상위 트림은 약 이백오십만 엔까지 올라갑니다. 해외 시장에서는 세금과 옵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한국 시장 도입 시 약 이천삼백만 원부터 이천구백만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경쟁 모델로는 혼다 피트, 마즈다 이, 현대 아이 이십 등이 있으며 그 중에서도 비타는 브랜드 신뢰도와 연비, 안전성을 모두 고루 갖춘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비타는 젊은 세대뿐 아니라 실속을 중요시하는 중장년층에게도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는 차량입니다. 도시 주행에 적합한 크기와 효율성, 그리고 브랜드의 품질이 결합된 완성도 높은 모델로 일상에서 실용성을 중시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더 드라이브 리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